네, 간만에 송이버섯을 만났는데 아, 사이즈가 뭐 크진 않아요. 네, 눈으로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면 손은 다 닿아요. 네, 손은 다 닿는데 지금 너무 어리죠? 형님 오늘 산행 어떠세요?
아우, 너무 좋습니다. 오늘 눈이 아주 그냥
뭐 일단 시, 시작은 좋은데 우리 또 간만에 또 스머프 형, 에?
절경이에요, 설경, 설경.
또 아이젠도 하나뿐이 안 차고 오셨네요. 아,
하나 잊어먹었어.
자, 어서 또 잊어먹었어요. 자, 형님 여기, 형님 여기가 이제 너덜지대예요. 근데 여기가 눈이 이게 작아 보여도 이 무릎까지 쑥 들어가니까 항상 디딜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를. 자, 여기 보시면 예, 느낌이 좋아서 왔는데 예, 나무를 잘랐습니다. 이게 차가가 큰 게 붙었던 모양이에요. 근데 지금 나무를 자르고 자른 틈에서 이렇게 차가가 나오고 있고요. 지금 여기도 뭐 차가 보이시죠? 예, 이거 차가버섯입니다. 이렇게 해서 붙고 있고요. 그리고 예, 자, 여기도 예, 차가가 붙어 있네요. 그러니까 이게 이 제가 뭐라 그런 건 아니고요. 솔직히 이 나무를 베면 안 돼요. 지금 보시면 여기도 차가 이렇게 붙었죠? 여기 여기 차가 붙었고요. 이거 다 차가입니다.
음, 야,
여기 여기 보시면 형님 여기 다 차가버섯이에요.
어, 잠깐만요.
여기 예, 이거 다 차가버섯인데, 예, 지금 이게 이 나무가 이 차가 붙어갖고 이 나무가 지금 변하고 있는 거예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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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차가버섯으로. 그리고
여기 봐봐, 여기도 있잖아.
어, 자, 보시면 자, 여기도 이렇게 차가가 이렇게 붙어 있죠. 자, 여기도 예, 자작나무죠. 근데 여기 다 편상황입니다. 여기 편상황이 쫙 붙었습니다. 이렇게 쫙 붙었죠. 그리고 여기도 지금 티가 안 나죠. 지금 이거 나무 색깔이랑 구분이 안 가죠. 요게 편상황이에요. 자, 여기 황색을 다 띄고 있죠. 예, 아직까지 버섯은 죽지 않았고요. 여기 있는 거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 아, 또 잔나비 하나 만났네요. 여기는 이제 고산이라 이 말굽이나 그런 병고 상황은 잘 보이지 않아요. 지금 않고, 이거 보시면 이렇게 자작나무에서 이렇게 자라나는 다 고사됐죠?
자, 여기도 예, 예, 편상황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. 휴. 자, 그렇지 않아도 오늘 예, 오전에 예, 상황버섯 좀 구해 달라시는 분이 좀 계셨어요. 근데 오늘 그래도 아, 필요한 만침은 지금 보는 것 같네요. 지금 요것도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. 지금 아주 요건 싱싱합니다. 여기서부터 자, 여기까지 이렇게 붙어 있죠. 예. 하여튼 그래도 오늘 좀 그래도 많이 보네요 지금. 자, 아, 여기도 지금 차가가 있습니다. 예, 편상황을 보고 한번 여기 주위를 둘러봤더니 예, 옆에 나무에도 이렇게 차가버섯이 예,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아, 지금 역광이라 잘 안 보이나요 지금? 예, 여기 차가버섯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차가가 다 붙었어요. 지금 다닥다닥. 예, 여기 위에까지 아주 싹 붙었습니다. 예, 나무가 작지만 그래도 이런 게 지금 붙어 있다는 게 참 봤다는 게 좋고요. 예, 이거 아직 어립니다. 어려서 요거는 좀 내도록 할게요. 요거는. 아, 요건 차가 좀 많이 보이네요. 그래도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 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자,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요. 여기 시작을 하죠. 시작을 해서 지금 나무 전체로 붙었어요. 지금 저 위에 보시죠. 저 저기 약간 예, 멀구스름한 게 다 편상황이에요. 저 위에까지 있습니다. 아, 저쪽에는 키가 좀 안 달 것 같고요. 예, 이쪽에 있는 건 키가 달 것 같은데 이쪽은 볼까요? 자, 이쪽에는 붙지 않았고, 예, 저쪽으로 붙었습니다. 아, 그래도 오늘 편상황은 오늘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지금.
아, 참 신기하죠. 가을에나 볼 수 있는 노루궁뎅이 버섯. 아, 얼었어요, 얼었어. 신기합니다. 오늘 백숙을 먹으려고 했는데 요 노루궁뎅이, 노루궁뎅이 요거 갖다 써야겠네요. 아, 자, 여기 예, 이제 산행을 종료하려고 하는데, 예, 박달편 상황버섯 대박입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있고요. 저기 줄기에 저 위에까지 그냥 다다 다다 저 끝까지 붙어 있어요. 붙어 있고요. 지금 아, 여기도 그렇고 이쪽까지 다 붙어 있습니다. 여기는 제가 나무로 올라갈 수 있을 아, 만한 나무라서 저 위에까지 있는 거를 가지고 가면 한 이 킬로미터 이상 나오지 않을까 아, 생각되네요. 지금 이거 상태 한번 볼까요? 어, 어우, 이거 단단하네요 지금. 보시면 색깔도 아주 좋아요. 예, 완전 황색이죠? 자, 여기 있는 거, 아, 뭐 잘 됐네요. 자, 오늘 이 정도면은 오늘 만족하는 산행이네요.
어, 나른다 이제. 야.